자고 일어났더니 지금 이제 손목이 제대로 안 써지는 거예요, 그죠?
예.
손목만 안 써지는 게 아니고 손도 안 쥐어지잖아요, 그죠?
예.
쥐어 한번 쥐어볼게요. 꽉 쥐어보세요. 뒤집어서 한번 어느 정도 쥐어지나 볼게요. 쥐어보세요. 꽉. 오케이. 힘 빼시고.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. 반대쪽. 쥐었다 폈다. 손목 한번 움직여 볼게요. 오케이. 이쪽도. 손목. 잘 안 들어지는 거예요, 지금 현재, 그죠?
예.
이렇게 터, 처지고. 다른 데 혹시 통증 있어요?
아니.
없어요. 전날인데 팔 한번 들어봅시다. 팔목. 오케이. 주먹 쥐었다 폈다. 다시 뒤집어서 어제 주먹이 안 쥐어졌었는데 조금 쥐어지네요. 좋아요. 나이스합니다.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어, 어제보다는 훨씬 낫네요, 그죠?
예.
어제 불편감이 열 개였다. 그럼 지금 개수로 치면 몇 개 정도 상태예요? 굳이 숫자로 쳐보면.
구십 점 아니죠.
잠깐만요. 어제 열 개가 불편했다. 그러면 두 개 정도?
아, 두 개.
좋습니다. 손목 한번 들어볼 거예요. 반대쪽도 한번 들어볼게요. 어. 며칠 정도 된 거죠?
이게 유월 오일이니까 한 삼 주 된 것 같아요.
삼 주 동안 비슷하던가요? 아니면 그때보다는 그래도 좀 더 많이 들리는 편인가요?
어, 조금 들려요.
그때보다는?
그때는 이렇게까지 수평으로 안 왔어요.
음. 통증도 있나요?
통증은 없어요.
통증은 없어요?
네, 이렇게 그냥 만졌을 때, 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오는 거.
지지지지한 느낌 있죠? 전기 오듯이 지지지지하는 느낌.
네. 어, 여긴 안 오고, 이렇게.
여기
아, 이렇게.
어떠세요?
네, 거기는 제 네, 거긴 없어요.
요거는 지금 오는 거죠? 여기도? 여기 측면으로.
네, 네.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토요일 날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, 그 저 몰랐거든요. 일요일 날 진료되는 데가 없어가지고, 그 응급실 때 갔더니 이제 씨티하고 했더니 뭐 내 쪽은 이상 없다 그래서 오 일 날 바로 잡아줬거든요.
네.
근데 거기에서 또 병원에서 한 삼 주를 기다렸다가 이제 약속을 잡아주셔가지고 좀 믿고 기다렸죠. 그래서 제가 그래서 가만히 있기가 뭐해서 근전도를 요번 주, 요번 주에 받았거든요.
아,
아니, 저번 주에.
예, 예,
그래서 물리치료는 한 이, 삼 회 계속 받았어요. 신경외과에서.
예.
동생이 이제
최근 이야기군요. 그게 이, 삼 일 전.
최근에 계속 그냥 기다리라고는 대학병원에서 했는데, 그 저는 그래서 가만히 있기가 뭐해가지고 알아봐서 했는데 신경외과 쪽이 이게 신경 쪽이니까 물리치료는 계속 이, 삼 회는 받아왔어요. 근데 호전이 없어서 여기 온 거고요.
예. 정확합니다.
볼게요. 손목 위로 한번 젖혀보시죠. 내려보시죠. 한 번 더 젖혀보세요. 비슷해요?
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,
그러니까 각도가,
좀 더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
예, 아직은 어쨌든 아리까리. 자, 좀 어떠셨어요?
여기 이제 통증이 조금 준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
한 번은
아, 오케이. 통증 사실 첫날은 이제 통증 얘기를 안 하셨어요. <laughs> 예, 이게 원체 심각하니까 깜빡하셨나 보다.
아, 안 했나요? 그러니까 여기, 예, 요렇게 된 게 조금 좀 덜 가게 돼요.
아, 통증도 좀 줄었다는 얘기군요.
네, 이쪽이.
아, 손목 한번 들어볼게요. 더 한번 들어볼게요. 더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오케이. 나쁘지 않아요. 통증 자체가 줄었다는 거는 처음에 통증이 열 개였다. 그럼 굳이 숫자로 쳐보면 몇 개 정도 줄었을까요?
삼, 사?
삼, 사 정도가 줄었어요.
네, 이런데 이렇게 만지면은 그때보다는 좀, 네,
음, 오케이. 줄었어요. 자, 한번 움직여 볼까요? 네.
조금 나아진 것 같죠?
조금 올라가네요. 지난주보다는.
그때는 이렇게 백팔십 도까지는 안 되는데,
오케이. 통증은 어떠세요? 저림, 통증.
요거는 저번하고 똑같이 좀 줄긴 했는데, 칠 정도.
네. 그 정도. 움직임은 요 정도. 어떠셨습니까?
비슷한 것 같아요. 요, 여기 좀 통증 없어졌고요.
네.
여기만 좀 있는 것 같아요.
누르면이에요? 아니면은 가만히 있을 때도 만졌어요?
이게 만졌을 때. 가만히 있을 때는 통증 없어요.
손목 한번 올려볼게요. 오케이. 내려보시고. 한 번 더 올려볼게요. 수평까지 원래 안 올라갔었죠?
네, 그때는 한 요 정도까지, 한 요 정도까지는 돼요.
어, 힘이 좀 붙긴 붙었네요. 그죠?
네네.
쓰는 것도 좀 나아졌어요?
젓가락질은 좀 하더라고요.
오케이. 다행이네요. 돌아오고 있어요.
네네.
지금 전체 불편감이 처음에 열 개였다. 굳이 숫자로 쳐보면 사 정도.
지금 한 사? 네, 통증만.
좋습니다. 통증, 저림, 이건 어떠세요?
여기는 줄었고요.
네.
여기는 비슷한 거.
비슷하죠. 만지면 아픈 거죠? 그죠? 만지면 절절절한 거죠?
아, 예, 평, 예, 평소 때 아무 느낌 없어요.
음, 오케이. 다시 한번 손 위로 한번 젖혀볼게요. 최대한. 어, 내려보세요. 더 올려볼게요. 많이 움직이시는데?
그쵸. 저도 봐도 이게 조금, 이게 약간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자, 좀 어떠셨습니까? 주말간.
조금 괜찮은데 이게 좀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.
그러네. 내려보세요. 다시 한번 쭉 올려볼게요. 그러네요. 이제 확실하게 좀 올라오는 게 보이네요. 그죠?
한 요 정도는 아닌데, 지금 느껴져서.
네. 그러네요. 자, 어쨌든 간에 일상에서 이제 통증 이건 이런 건 아니고 만질 때 아팠었는데 그 자체도 좀 줄었다는 얘기 맞아요?
여, 예, 여, 많이 줄었어요.
좋습니다. 각도도 지난주보다는 훨씬 더 많이 올라와요.
그쵸. 올라가긴 좀 그런 것 같아요.
어, 자, 손. 어휴, 제법 많이 올라오네요. 내려보시죠.
그쵸. 한 팔, 구십 도 이렇게까지는 안 되는데, 이 정도까지는 휘고 해볼까요?
음. 네.
내려보시고 다시 한번 올려보시고. 오케이. 올려보세요 한번. 아, 예. 다시 한번 내려보시고 한 번 더 올려볼게요. 이제 가벼운 건 뭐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은데.
가벼운 거 잘 들고요.
예.
이제 뭐, 물 오백 씨씨 이렇게 큰 줄, 무거운 거 들 때만 좀 불편한 거 빼고는.
좋습니다. 굳이 수치화 한번 해볼게요. 불편감이 처음에 열 개였으면 굳이 수치화 해보면 몇 개 정도 상태는
감각 말고 드는 거요?
음, 전체 다 토탈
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회복이 된 것 같고, 한 십, 한번 올라오고 그랬더니 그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친척분이.
팔십 퍼센트. 아, 그래요? 당겨보세요 한번. 자, 손 각도 봐서 좀 즐거운 일주일 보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?
아니, 여기 좀 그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, 안 좋은 일 때문에
<laughs> 아, 여기는 괜찮아졌어요. 여기도.
더 올라오네요, 지난주보다는.
네, 그죠. 어, 여기도 한, 한 일, 이?
네. 오케이. 지금 전체 총평을 해보면 처음에 열 개였으면 몇 개 정도 전체
한 일, 이.
일, 이 정도?
네, 거의 지장 없어요. 일상 하는데요.
좋아요.